6월 17일 3시 55분. 개우럭이 어제 좀 터졌다 그래서 제 쿨러도 한번 터트려 보려고, 제 쿨러도 한번 꽉 한번 채워 보려고. 어제는 망쿨이 몇 명 나왔다고 했어요, 배에서. 그 조황을 봤을 때도 좀 많이 나왔고, 그래서 저도 오늘 쿨러 한번 터트리러 왔습니다.
6시 36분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 이제 낚시를 시작할 겁니다. 지금 오늘 보니까 이렇게 선장님이 새우까지 이렇게 준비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조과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새우의 반응을 할지 한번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 수심이 한 58m?
갔던 따라서 온다고 해서 오늘 좀 빨리 왔어요. 여기서도 한 5분 더 내려갔어요.
58m 정도 나옵니다.
오늘 지금
일단 뭐 오늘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뭐 파도도 없고 바람도 없고, 오후에 조금 12시 넘어서 바람이 부는 걸로 돼 있지만 뭐 물때도 이물이고 지금까지는 뭐
오른쪽으로 4m 이상으로 올리세요. 4, 5m 올려도 돼요. 아, 놀래미냐?
첫수다, 첫수. 뭐가 올라올래나? 어? 뭐야? 놀. 놀이다.
놀래미.
놀래미. 첫수 놀래미.
저는 별로가 가버려요. 대박. 놀래미.
요거는 제가 이번에 낚시박람회 때 산 받침틀인데
고래 아니면 놀래미 과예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이 낚시하는데 편해요, 되게.
일날로 보지 말고 큰 거 말고 일단.
이게 수갑식이라서 꽉 조여주고 여기에 이제 뽕돌이나 이런 것도 걸을 수 있게끔 딱 돼 있습니다. 요거 포함해서 팔더라고요, 같이. 해동거. Good. 어허. 놀래미 아닐 것 같은데? 그죠? 톡톡 치는 게 뭐냐? 아이, 놀래미다. 놀래미네. <laughs> 저도 뭔가 놀래미인 것 같아요. 톡톡 치네, 초일대를.
8시 11분.
아, 잡았다, 사무장님 우럭.
뭐냐. 뒤에서 뭐야.
일랑 그래.
내가 또 올리고 있는 사이에 또 우럭도 잡으셨네, 사무장님.
거짓말처럼 나와.
아, 참. 나는 뭘까? 11m, 9m, 8m, 1, 5, 4, 3.
왜 거기 때립니까? 바닥을 찍어요.
뭐냐. 뭐야. 잠깐만.
걸렸어?
어?
여기 걸렸지?
열기다. <laughs> 열기.
걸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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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우.
또 걸렸습니다.
첫 수가 올라왔습니다. 열기. 아.
열기도 나오고 우럭도 나오고. 열기가 우럭보다 다 더 막.
그러네.
마요.
오케이.
뭐요?
뭐야, 뭐야, 뭐야.
몰라, 뭔지는 모르지만 감아봐요.
예.
줄이 걸렸어.
오.
이쁘게 물거나 큰 줄 알았네.
<laughs> 그러니까.
걸렸지 막
이 놀래미, 야, 눈, 난 뭐 우럭인 줄 알았어요. 엄청 크네? 오. 놀래미 진짜 크다, 이거는. 어우, 씨. 40 되겠다, 40. 어우, 어우. 우럭인가 보다. 쌍걸인가? 아닌가?
봐봐요.
오, 걸렸나?
뭐야?
걸려, 여기. 에. 오, 우럭이 올라왔네. <laughs> 이야. 열기예요, 열기? 와. 오, 큰 거 같은데?
이거 양이 같은
쌍걸인가?
일레미도 있고 양고래도 따라와.
오, 저 뭐야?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우럭. 멋져요, 멋져. 26m. 뭐가 올라온다? 오케이. 우럭이나 하나 올라와라. 뭐냐. 어이, 우럭이네. 아이, 차, 차. 으라차차차차, 우럭이다. 아유, 씨.
이동할게.
이거, 으차.
그냥 가야겠네요. 이거 참 찼네요. 그냥 가야 들어가? 아, 올라가려고.
간만이다. 우럭.
이동하려고.
오케이. 오, 크다. 이야, 씨. 우와, 축하드립니다. 오.
놀래미인가 보다. 탈탈탈탈 터는 게.
예, 임마누엘이에요.
어? 뭐야?
예, 예, 목사님.
쌍거리? 오.
예?
무겁다. 아우 씨.
예.
어우. 어우, 쌍거리. 얼마만이냐. 쌍거리. 놀래미, 놀래미. 어우. 계속 나오네, 아주. 그냥 끊임없이 뽑네요, 끊임없이. 52m. 그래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오. 뭐야. 오, 여기도 또 잡았다. 오. 더블 히트? 뭐야? 오. 아니, 엄청 크신 거 아니에요? 오. 마파님 초리대 엄청 치네.
아, 원 나오지, 이제. 아이, 쌀 좋고.
야야야야야야. 앞에는 우럭인데 나는 놀래미다. 아하, 이런. 오, 우럭이다. 오호. 오. 이거 왜 이렇게 커? 야, 나 이렇게 큰 우럭 처음 봤다. 이거 봐. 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엄청 크다.
저것도 저런 그게.
이거 줄자로 재봐야 되겠는데, 이거?
줄다로 접어야 돼.
예.
처음 봤어.
야,
낙지요? 낙지요. 그런데 갖고 나와.
저 낚시하면서 이만한 거 처음 보는데? 어떻게 이렇게 크지? 대박. 280인데. 우와.
50 몇 센치? 58? 응? 58?
58?
7, 8, 57, 8, 57, 8, 이놈.
58? 약간 펴서 그러네. 58. 이야, 진짜 크다, 이거.
이놈 누구자?
얘 한 50 몇 되겠는데요?
바닥은 아니고.
와, 진짜 크다, 이거.
이것도 이렇게 꽃 마르는 거요.
대박이다. 우와.
어? 좀 혀! 이놈 50.
50. 오!
그래, 불.
아이, 좋네요. 요 12시 47분. 제 왼쪽에서 하신 형님, 와, 많이 잡으셨네요. 애들이 빵이 좋으니까 그냥 뭐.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에?
얘가?
오! 이게 어떻게 해. 지금 씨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근데 그것도 걸어놨네. 그거 걸어놨.
어우, 쌍거리. 아, 사이즈도 괜찮네요.
우럭 나오네. 낚싯대 화장실 잠깐 갔다 온 사이에 또 양 옆에서 그냥 두 분이 다 잡으시네. 예. 오유, 우럭이다. 으이차차차차차차. 오유유유유유. 밥 먹고 나서 좀 전에 내렸는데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오, 있어 있어. 2시 39분. 38m. 야, 뭐냐. 널. 놀래미네. 놀래미다. 으차차차차차. 오.